자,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서 1장 5절로 9절까지입니다. 여호수아 1장 5절에서 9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격려하는 말씀입니다. 특히 이 5절부터 9절까지의 지속적으로 격려하는 그 말씀 중에 가장 크고도 강력한 것은 강하고 담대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6절에 강하고 담대하라, 7절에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또 9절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이게 반복적으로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여호수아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뒤집어 놓고 보면 강하고 담대하지 않으면 이 가나안 땅에서 흔들릴 수밖에 없고 무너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라고 이야기하는 그 요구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그래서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고 너를 책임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절에 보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그러니까 대적할 자가 없는 근거와 내용이 뭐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라는 거죠. 이제 앞으로 지속적으로 가나안 땅에 가서 싸움을 해야 되는데, 그 왜 강하고 담대해야 하냐면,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은 대개 정착민들입니다. 그리고 견고한 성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군사력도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사실은 노예 생활을 했던 사람들이죠. 오합지졸이에요. 그리고 무슨 무기가 있습니까? 어떤 갑옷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그래서 저 대적들을 봤을 때, 아, 저거 우리가 환경적으로 상황적으로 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이길 수 있는 근거, 그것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고 말씀대로 순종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평생에 대적할 자가 없는 근거는 환경과 조건이 아닌 거예요. 어떤 주어진 우리의 삶에 주어진 환경, 여건, 이게 아니고 하나님인 거예요. 그래서 이 강하고 담대하라는 인간의 이제 안목의 정욕이죠. 그러니까 이생의 눈, 이걸 이 현실적인 설계와 계산을 했을 때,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안 맞는데, 그렇게 흔들리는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너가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는 거예요. 그럼 강하게 하고 담대하게 하는 그 비결을 이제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내가 강해져야지, 내가 담대해져야지. 그렇게 신념과 자기 안에 무엇인가를 집어넣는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래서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는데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것의 첫 번째 강하고 담대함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는구나.
그러니까 여전히 하나님이 나와 우리와 동행하는구나. 그래서 우리의 삶의 내용과 근거가 하나님이구나. 하나님께 의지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감히 우리에게 선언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야. 그리고 내가 너를 떠나지 않을 거야. 그리고 버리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반복적으로 이제 함께 한다는 말, 떠나지 않는다는 말, 버리지 않는다는 말, 다 똑같은 말이죠. 똑같은 말인데 혹시라도 우리가 우리 속에서 혹시 하나님 날 떠나면 어떡하나? 날 버리시면 어떡하나? 내가 이렇게 했는데, 내가 이렇게 잘못했는데 날 버리면 어떡하나? 절대 그렇지 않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 즉 하나님의 약속이죠. 약속, 언약을 하나님이 지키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한 것을 그대로 지킬 것이니까 강하고 담대하라. 그리고 이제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자, 강하고 담대할 수 있는 또 두 번째 방법은 율법에 있습니다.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이 그냥 그 말씀을 그냥 말씀이 있다라고 하고 그 말씀을 이론적 배경으로 가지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지켜서 행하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지켜서 행할 때 오는 게 뭐냐? 강하고 담대함이고 흔들리지 않는 것이죠. 그러면 어디에 있든지 형통하리라. 그러니까 우리가 평생 형통할 수 있는 비결이 뭐냐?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거예요. 행동으로 옮기는 거죠. 그래서 이 율법책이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그래서 이 율법책을 지키는 방법 중에, 구체적인 방법 중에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항상 이 말씀, 뭐 그 당시에는 율법책을 기록된 이 구전대, 계속 구전되어 왔기 때문에, 또는 모세의 뭐 두 돌판이라든지 뭐 책으로 있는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이것을 계속 암송하는 거예요. 계속 되뇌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우리가 오늘날 보는 이 성경도 그들이 구전에 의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구전이라고 하면은 거기에 뭐 더하고 빼고 뭐 가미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의 구전은 우리가 틀립니다.
우리는 적층문학이라 그래서 적층성이 있다 그래서 쌓이고 쌓여서 막 이 얘기도 갖다 붙이고 저 얘기도 갖다 붙이는 그런 게 아니고 그들의 하나님의 말씀은 토시 하나 틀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암송 능력이 뛰어난 이유가 계속 조상들로부터 그때 뭐 녹음기가 있어요. 뭐 활자가 있어요. 글이 있어요. 파피루스가 있다 해도 오래 못 가죠. 그래서 그거를 뭐 자기들 머릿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그 랍비들이 성경을 구약성경을 다 암송하는 이유가 그게 훈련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들은 항상 아침마다 이 토라, 율법책을 계속 이렇게 암송하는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습관처럼 계속 말을 하다 보면 그 말하는 것이 사실 행동으로 바뀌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입술의 고백과 입술 속으로 계속 반복하고 암송하는 그 힘과 능력이 뭐냐? 그러니까 내가 외우고 있다는 것이 그것에 있지 않고 자꾸 암송하다 보면 그것이 내 안에서 나의 행동으로 변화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감사하라, 충만하라, 은혜가 넘치. 계속 이렇게 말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그 감사한 표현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 방법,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속 그 말씀을 주시고 그 말씀을 계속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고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러니까 묵상이라고 하는 말은 그냥 우리로 치면서 이렇게 생각하고 고민하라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을 가지고 예배하라는 거예요. 예배. 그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라는 거죠. 예배하는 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래서 기록된 그 말씀, 율법의 말씀을 다 지켜서 행하라. 그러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요, 내가 형통하리라. 형통하면 또 나왔죠. 그러니까 율법책의 준수와 형통은 쌍둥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책을 준수하면 평생 형통할 것이요, 어디든지 형통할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평생 형통하기를 원하시죠? 그럼 하나님의 말씀을 늘 암송하고 묵상하고 또 말씀을 읽고 그리고 형통하게 그 말씀을 행하라는 거죠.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명령한 것과 명령권자가 그대로 이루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해야 되는 거죠. 명령권자가 말했으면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 말면 놀라지 말라. 그러니까 강하고 담대할 일, 두려워하고 놀랄 일들이 있는데 그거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그래서 평생에 너와 동행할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라, 이런 얘기예요.
하나님이 함께 할 것이다라는 얘기예요. <clears throat> 어린 시절에 제천에서 고등학교를 보낼 때 이 제천에는 제가 학교 다닐 때만 해도 이렇게 뭐 철다리나 굴다리 이런 데서 불량배들이 많아서 지나가는 학생들을 돈 뺏고 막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원래는 평소에 학교 다닐 때는 이제 거기를 잘 갈 수 있도록 뭐 부모님이 나오시거나 뭐 이렇게 해서 잘 갔는데 시험이 끝났어요. 시험이 이제 끝나니까 뭐 야간 자율학습을 안 하죠. 그러니까 낮에 끝났어요. 뭐 낮에 있을 턱이 있나 하고 이제 저희 아버지가 공장을 하셨기 때문에 제천에 지금은 강제동이라는 데가 굉장히 번화한 도시로 변했는데 그 당시만 해도 뭐 자동차 학원도 있고 거기 이제 저희 아버지 공장이 있고 그래서 이게 철다리, 철길, 굴다리를 지나서 이렇게 외곽에 있어요, 외곽에. 그래서 이제 뭐 낮에 뭐 누가 있겠어? 하고 이제 혼자서 타고 이제 아버지나 아버지 공장에 일하시는 분이 이제 저를 데리러 나오셨는데 갔는데 거기 한 무더기 불량배들이 있는 거예요. 아이고, 걸렸구나. 근데 이렇게 있는데 저 뒤에 저 공장 쪽에 아버지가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자기 처음에는 두렵고 떨렸던 마음인데 저쪽에서 아버지가 지켜보고 있는 것에 힘을 얻은 거예요. 과감하게 막 가죠. 이제 아니나 다를게 야, 너 이리 와봐 했더니 제가 <laughs> 그랬죠. 내가 너한테 왜 가는데? 왜? 저쪽에 아버지가 있으니까. 아버지를 보고. 그때 아버지도 이제 오고 계시더라고요. 그 이제 공장에 일하시는 청년 두 명이랑 같이 이렇게 오고 있고. 그러니까 한 명이 야야야야, 저 딱공장 아들이야, 딱공장 아들이야, 건드리지 마, 건드리지 마. 야, 가, 가 임마. 너 봐줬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저도 그냥 가면 되는데 봐주기는 뭐 이러면서 담대해지는 거죠. 가는 거죠. 누구 때문에 그래요? 아버지 때문에. 아버지 때문에. 거기 아버지가 계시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와 가까이 하고 있습니다. 누구도 우리를 대적할 수 없습니다. 악한 사악한 세력이라 사탄의 그 궤계를 다 하나님께서 다 물리쳐주고 오늘도 우리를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강하고 담대하라는 여호수아에게만 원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고 너에게 주신 이 말씀을 늘 읽고 묵상하고 이 말씀을 예비하고 그대로 실천하라. 이렇게 할 때 우리가 평생 형통한 길을 갈 줄 믿습니다.